수학공부 10분 63쪽입니다. 세제곱미터 알아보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입체도형 두 개 중에서 기역 부피 먼저 구해보도록 할까요? 자, 10m 곱하기 6m 곱하기 8m. 자, 이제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좀 익숙해졌나요? 6, 8, 48, 480 세제곱미터. 2번입니다. 8 곱하기 8 곱하기 7, 8, 8, 64 곱하기 7. 네, 얼마가 나오나요? 그렇죠. 448 세제곱미터. 자, 곱셈만 잘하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. 3번, 4번 문제 보도록 하죠. 부피를 구하라고 합니다. 역시 제시된 단위는 미터, 구하라고 하는 단위는 세제곱미터. 고민할 것 없이 바로 곱하면 되겠죠. 9 곱하기 9 곱하기 9. 계산해보면 729 세제곱미터가 나옵니다. 4번 제시된 건 미터, 구하라는 것도 세제곱미터. 8 곱하기 2 곱하기 2. 네, 2, 4, 4, 8, 32 세제곱미터가 나오네요. 5번 문제입니다. 한 면의 둘레가 24m인 정육면체 부피. 자, 정육면체가 이렇게 있는데 한 면이 둘레가 24래요. 밑면이 이렇게 있는데 둘레가 24래요. 그렇다면 한 모서리의 길이가 얼마가 돼야 되죠? 그렇죠. 6이라야 6, 4, 24가 나오죠. 그렇다면 한 모서리가 6인 정육면체를 부피를 구하면 되죠. 6 곱하기 6 곱하기 6, 6, 6, 36 곱하기 6. 정답은 216 세제곱미터 나오겠습니다.